안녕하세요. 주식메이트 주마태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 음, 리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일 발굴 종목 인트로메딕. 전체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의 하락이 두드러진 가운데 인트로메딕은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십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제가 목표로 안내해드렸던 오천팔백 원이었나요? 예, 오천팔백 원 부근 이제 거의 다 오는 상황이고요. 오천팔백 원 저항대 매도 가격을 잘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죠. 이십일일 안내드렸던 오성첨단 소재 계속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봉상에서의 지금 기준선 자리, 기준선 자리에서 지지가 계속되고 있죠. 또 이십일선은 오늘 터치를 했습니다. 이것이 단기 지지의 그 자리라고 한다 그러면 매물대를 뚫는 과정, 이천팔백 원을 넘는 과정이 나와야 될 텐데요. 다행스러운 것은 오늘 같은 하락에 거래량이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락을 할 때 팔고 나갔다라는 흔적이 아니란 얘기죠. 만약에 거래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하락을 했다면 위험했을 것입니다. 근데 상승의 패턴일 때는 거래량이 늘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준다는 것은 추가 상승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기준선 이천오백구십 원 선을 하회를 해서 무너져 버리게 되면 아래로 쭉 밀릴 수도 있을 거예요. 단기적으로 본다면 아래로 쭉 밀릴 수도 있으나, 그러나 이 기준선을 지지하고 반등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상승했을 때 오천만 주 가까운 거래량이 나오잖아요. 오천만 주. 오천만 주 정도 거래량이 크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이 매물대를 뚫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주봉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삼천육백 원짜리네요. 삼천육백 원짜리까지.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과정은 뭐냐면 이 매물대 이천팔백 원을 넘어서면 삼천육백 원도 갈 수 있다라는 그런 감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락할 때 거래량이 준다는 것은 아직 팔고 나가지 않다, 않았다는 뜻이에요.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던 측이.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흐름 잘 보십시오. 이천오백구십 원을 하회하면은 정리. 그러나 지지를 하면서 이천칠백 원부터 이천구백 원까지 매물대를 돌파한다 그러면 삼천육백 원까지도 볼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오성첨단 소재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바이오 종목들이 많이 빠지긴 했으나 이것이 힘을 비축하는 과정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바이오 종목이 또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어, 기로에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던 바이오 종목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또 오늘 발굴 종목 소개를 드릴 텐데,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삼보모터스가 되겠습니다. 삼보모터스 오늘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중요한 것은 깨끗한 양봉이라는 거죠. 깨끗한 양봉, 윗꼬리가 전혀 달리지 않는 깨끗한 양봉, 이렇게 이런 양봉이 나오면서 추가 상승을 보의 여지가 있다. 그리고 이백사십 선이 보이실 거예요. 이 자리가 이백사십 선. 그리고 일목균형표의 구름층은 육천팔백오십 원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그 앞자리 지금 육천팔백오십 원 윗자리고 아랫자리는 이제 육천칠백오십 원짜리거든요. 육천칠백오십 원짜리가 앞에서 부딪히는 저항이 될 수 있겠고, 그러므로 육천칠백 원을 목표로 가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보모터스는 추가적인 상승이 크게 나왔을 때는 육천칠백 원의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거래량이 크게 나왔던 삼 거래 전에 거래는 크게 나왔던 상황에서 중심 라인을 깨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 중심 라인을 깨면 위험할 수 있지만은 거래량이 수반된 상태에서 중심 라인을 깨지 않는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육천칠백 원대까지는 상승 가능하니 그 자리를 목표로 두고 매도로 대응하시면 좋겠다는 거죠. 또 윗꼬리 달면서 빠질 수가 있으니까요. 다음은 파워로직스인데요. 파워로직스는 작년도 영업이익이 이백육십억인데 상반기에 삼백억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추세면 올해 육백억 정도 영업이익이 가능할 텐데 시가총액이 삼천사백억입니다. 영업이익 육백억 기준으로 보면 시총이 육천억 가도 상관없는 주식이죠. 파워, 파워로직스는 고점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갔던 고점이었을 때는 만 원이 넘는 만 사백 원 정도였는데 지금 만 원 이하에 있습니다. 가야 될 자리는 보, 보시는 자리, 저점 라인에서 만 이천이백 원 선을 가리키고 있네요. 만 이천이백 원 선. 이십 퍼센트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실적이 기반이 되는 것들은 이제 두드러지겠죠. 십일월 초에 예상되는 실적, 실적 발표 앞서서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일전에 발굴했던 이랜텍이라는 종목을 보십시오. 실적이 급증하니까 상반기 영업이익 백팔십사억인데 시총이 천오백억밖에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다는 거죠. 주가를 눌러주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옵니다. 그래. 엠에스 오토텍 이런 종목도 상반기에 영업이익이 삼백이십억, 작년도에 영업이익 다 달성했죠. 그러니까 주가가 밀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거죠. 파워로직스도 실적주로서의 그런 흐름, 좋은 흐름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을 갖고 대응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 위니아딤채인데요. 위니아딤채는 지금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뭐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안전할 수가 있거든요. 매출액이 오천억 가까이 나오고요. 시총은 천억에 불과하고 영업이익이 적자라는 것은 좀 부담되긴 하지만 계절적인 요인 때문에 또 그리고 수급으로 인해서 상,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최근에 백이십과 이백사십을 터치를 했다는 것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터치를 하고 주가 밀려주고 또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하는 흐름. 그럼 여기를 터치해서 저항을 무력화시켰기 때문에 다음 공간은 이렇게 상승 공간이 열릴 수 있다는 부분이고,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주가는 삼천칠백 원 부분까지도 갈 수 있는 주식이죠. 일봉상에서는 삼천 원을 돌파하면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흐름이 예상될 수 있고, 주봉상에서 보게 되면 음, 올라갈 때에 백이십 선이 하나 있지만 그러나 그 자리는 큰 의미는 없을 겁니다. 주봉에서 주봉에서 보여지는 단기 저항 자리는 삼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일봉에서 봤을 때의 저항 자리였던 삼천칠백 원짜리가 더블로스 역할을 하니까 단기적으로는 삼천사백 원, 그 다음에 삼천칠백 원, 삼천사백 원, 삼천칠백 원 이렇게 저항 마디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 시에는 삼천사백 원에서 매도, 그 다음에 백이십 선 지지받았을 때 매수 했다가 삼천칠백 원 선에서 최종적으로 매도하면서 빠져나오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성창오토텍이라는 종목인데요. 대표적인 수소 전기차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작년에 매출액 천삼백억 기록했던 회사고요. 상반기에 매출액 육백칠십억, 시총이 오백팔십억에 불과합니다. 일전에 이백사십과 백이십을 한 번에 뚫으려다가 실패했죠. 윗꼬리 달았죠. 그럼 이제 다시 돌파한다 그러면은 그 자리는 이렇게 돌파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되고요. 궁극적인 목표가는 잡고 가셔야 되죠.
만 원이 조금 못 미치는 그런 가격대가 될 텐데 구천칠백 원입니다. 구천칠백 원까지의 상승을 염두를 하셔도 되고요. 전기수소차에 한 번 또 바람이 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적절하게 지금 이십일선 테스트하고 있는 칠천구백 원 선에서는 매수로 하셔도, 매수로 가담하셔도 되겠고, 육십 선까지 밀리는 것도 생각을 해야겠죠. 칠천오백 원 선까지. 그 자리까지 밀려주지 않고 여기서 잘 버텨준다면 구천칠백 원대까지 상승이 나올 테고요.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이 차 매수는 칠천오백 원에서 해서 궁극적으로는 구천칠백 원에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오텍. 일전에도 한번 추천드렸습니다만 실적주의 면모, 영업이익이 삼백억, 상반기는 이백이십억, 올해 예상 영업이익 사백억, 매출액은 거의 일조가 나오는 회사거든요. 영업이익이 사백억 나오는데 시총이 천팔백억, 너무 저평가죠. 한 사천억은 가야 되죠. 지금 가격에서 두 배를 가도 무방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텍이라는 종목, 이런 실적주의 종목은 지금 만 이천 원대 매수도 좋고 만 이천 원 깨진 만 천팔백 원도 매수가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어떻게 매도를 잡아야 될까요? 일봉상에서의 저항대는 지금 몇 번씩 터치를 해서 이제 이 저항 라인들은 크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일봉상에서는 저항 라인을 뚫었다 보시면 되고, 이제 주봉상에서의 저항 라인, 주봉상에서도 일봉처럼 저항 라인들을 다 이렇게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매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주봉에서 보시게 되면 만 육천육백 원에서부터의 고점, 고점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 이렇게 연결해 보면 고점 라인에서 연결된 추세선 라인에서 윗꼬리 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승이 나왔을 때 추세선을 그어보고 추세선 다, 닿는 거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제가 가리키는 화살표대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추세선을 보면서 추세선 맞닿은 자리에서의 매도가 좋겠죠. 상승이 나온다면 만 삼천오백 원부터 만 사천 원까지, 빠른 상승이 나오면 만 사천 원에 부딪힐 것이고요. 뭐 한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뒤에 상승이 나온다면 만 삼천칠백 원대 부딪힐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고 추세선에서 매도로 걸어놓고 닿는 부분에서 한두 호가 아래로 걸어 놓으면서 매도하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디알젬이라는 종목입니다. 디알젬. 디알젬 소리 없이 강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계속해서 고점 라인을 높여가죠. 이렇게 고점 라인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누르면서, 누르면서 재차 이제 상승하고 하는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이제 백이십 선은 안착을 했고요. 눈에 보이는 저항 라인은 이제 구름층 상단에 이 자리가 하나 있겠죠. 그 자리가 이제 팔천팔백 원짜리고, 궁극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최근 저점 팔월 육일의 저점에서 바라본 선행스팬 만 천 원짜리가 있네요. 만 천 원짜리. 만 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팔천팔백 원, 중기적으로는 만 천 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긴 하더라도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꾸준하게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크게 늘진 않지만 소리 없이 꾸물꾸물 올라가는 이 종목에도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엑세스바이오는 오늘 장중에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전체 바이오 시장이 뒤로 밀리면서 보합선까지 빠졌는데요. 이전에 갔던 고점이 이 라인, 이 라인이 얼마냐면 이천오백삼십 원, 이천오백삼십 원이고 오늘 이천오백칠십 원을 기록했습니다. 윗꼬리를 하긴 하-, 했지만 조금 높아졌죠. 이천오백삼십 원, 이천오백칠십 원. 오늘 음봉이 나왔더라도 이렇게 고점을 조금씩 높여가는 흐름은 긍정적입니다. 백이십 선이 내려오긴 하지만 백이십 선을 터치를 하고 빠질지 아니면 뚫으면서 이렇게 구름층 상단까지 갔다가 윗꼬리 잡을지 그거는 흐름을 봐야 되겠는데, 삼천 원이 이제 저항입니다. 삼천 원 앞자리가 바뀌죠. 이천사백 원인데 삼천 원. 그러니까 자릿수 저항이 되면서도 또 구름층 상단의 저항, 또 백이십 선의 저항, 이렇게 세 개의 저항이 몰려있는 자리가 삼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천구백 원 선부터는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좋겠죠. 이천구백 원 선부터 삼천 원을 한 번에 뚫어서 크게 간, 큰 재료가 수반되지 않고서는 그렇게 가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이천구백 원 선에서 매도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수앱지스입니다. 이수앱지스는 등락이 폭이 큽니다. 오늘 장중에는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다가 종가는 삼 점 구오 퍼센트 마감했는데, 조금 전에 디알젬처럼 보시면 고점을 조금씩 높여갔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고점이 칠천이백삼십 원, 오늘 고점이 칠천이백오십 원, 이십 원이라도 올라갔다가 음봉이 나왔다는 거예요. 좀 눌러주고 있, 있긴 하더라도 그러나 다시 재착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매물대가 지금 여기 있는데 매물대를 돌파했다가 매물대 아래로 밀, 밀고 내려왔어요. 이런 게 안타까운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주가를 올릴, 올리려는 의지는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밀려났다고 해서 도망간다? 그런 의미로 보지, 보기는 어렵고요. 지금 지난 저점 팔월 육일의 저점에서 바라본 선행스팬은 팔천칠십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응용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늘 구름층이 평평한 이 자리가 좋은 매도 포인트가 될 수 있죠. 팔천백오십 원짜리인데요. 팔천백오십 원. 근데 과-, 제가 몇 가지 계속해서 주식을 핸들링 하다 보니까 여기가 매도하기 좋은 팔천백오십 원이 좋은 매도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저점에서 바라봤을 때 팔천칠십 원짜리는 사실 평평한 자리는 아닙니다. 이런, 뭐 이런 자리니까요. 그런데도 그렇게 거기서 걸리는 경우가 몇 번 있더라고요. 구름층 상단이 평평한 자리 팔천백오십 원까지 가지 않고 저점에서 바라봤을 때 선에서 팔천칠십 원에서 맞고 떨어지는 그런 경우를 간혹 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천백오십 원까지 바라보기보다는 팔천오십 원 선까지만, 팔천칠십 원에서 한 두, 두 호가 아래 정도 팔천오십 원 선까지 또는 팔천 원에서 매도해도 좋고요. 매물대를 뚫는 흐름, 칠천이백 원을 뚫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팔천 원대에 매도하는 전략이 좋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제넥신이라는 종목입니다. 제넥신. 제넥신을 보시게 되면 제넥신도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 갱신할 때마다 눌러주죠. 조금씩 갱신하면서 눌러주고 또 갱신하고 눌러주고 계속 그런 패턴일지 모르겠으나 지금 흐름은 상승의 흐름을 잘 타고 있다라는 거고, 최종적으로는 최종적인 매도가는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매도가는 육만 팔천 원 정도, 육만 팔천 원 정도 최종 매도를 할 수 있고, 그 앞자리에서 한번 걸릴 수가 있겠죠. 일 차 저항마디가 여기 있습니다. 일 차 저항마디. 이 자리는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 육만 팔천 원 있거든요. 육만 삼천 원이니까 육만 이천구백 원 선에서 매도해야겠죠. 육만 이천구백 원. 그 다음에 육만 팔천 원이니까 육만 칠천구백 원에서 매도해야겠죠. 한 호가, 한두 호가 아래에서 이제 매도하는 게 필요하죠. 제넥신은 한 방향으로 이렇게 원웨이로 간다기보다 고점을 터치하고 올려주고 또 눌러주고 또 올려주고 눌러주고 하니까 이러한 파도의 흐름을 잘 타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육만 삼천 원 부근에서 매도, 또 저점 공략 매수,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육만 팔천 원 부근에서는 전량 정리하고 나오는 그런 패턴으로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녹십자 셀인데요. 녹십자 셀은 일전에 목표가로 잡았던 고점을 터치하고 밀린 겁니다. 팔월 육일에 저점에서 바라본 선행스핀이 사만 오천 원인데 지난 시월 십일일 날 사만 오천오백 원에 갔습니다. 사만 오천 원 목표가를 갖고 매도를 계속 대응했다 그러면 이렇게 밑꼬리 달진 않고 고점에서 매도하고 눌러줄, 눌러줄 때 매수가 가능했겠죠. 중요한 건 그날 시월 십일일 날 십칠 퍼센트 올랐을 때 그때의 저가가 삼만 팔천팔백 원인데 그 저점을 깨지 않았습니다. 이 저점을 깨지 않았죠. 이게 중요합니다. 장대 양봉을 기록했던 거래량이 많았던 날의 저가를 훼손하지 않았을 때 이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이 나온다는 거죠.
이제 매물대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순간인데, 그러면 이제 다음에도 사만 오천 원이 한 번 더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일봉상에서 저항대를 맞, 맞고 눌러주는 것들은 이제 다시 주봉으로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죠. 주봉에서 보게 되면 주봉에 맨 먼저 보이는 자리가 이제 백이십 주선, 백이십 주선 라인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전에는 사만 오천 원에서 매도했다 그러면 이제 조금 고점을 높여서 사만 육천오백 원이 이제 저항 라인이 될 거예요. 사만 육천오백 원. 지금부터는 한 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사만 육천오백 원. 바이오 업종 중에서 그래도 꾸준히 영업이익이 흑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시총이 사천구백억 좀 부담이 되고 있으나, 그러나 영업이익 측면에서 상반기 사십사억, 작년에 삼십팔억, 상반기에 작년도에 영업이익을 넘어섰으니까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바이오 종목 중에서 그나마 이렇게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몇 개 안 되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녹십자셀도 아까 소개해드렸던 디알젬처럼 소리 없이 강한 종목이 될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단기적으로는 이전에 갔던 고점인 사만 오천 원, 그리고 주봉상에서 바로 봤을 때 백이십 주선인 사만 육천오백 원, 이런 저항 마디라인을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